안녕하세요. 안곰TV 정은입니다. 10월의 끝자락에 항상 빅 이벤트가 있죠. 바로 할로윈. 이번에는 할로윈을 어떻게 보낼까 생각을 하다가 마리모들에게 담력 시험을 한번 체험시켜 줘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쓰레기 모양의 피규어들을 이용해서 버려진 폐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짜자잔! 폐가입니다. 사실 폐가라고 하기에는 너무 예쁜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저기 꽤 낡았어요. 꽤 엉망이죠? <laughs> 제가 일부러 망가뜨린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안쪽 벽도 그대로 노출된 상태를 표현해봤습니다. 부의 상징 샹들리에. 이 샹들리에도 엄청 낡은 상태예요. 진짜 낡은 부품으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 폐가를 여기 노란 자갈에 세팅해 주겠습니다. 이제 이 안쪽에다가 버려진 가구를 넣어줘야 되는데요. 짠! 이 제품을 이용해 보도록 하죠. 이 안에 있는 이 소파하고 테이블만 사용을 할 건데요. 이 소파는 여기에 살짝 삐뚤어지게 넣을게요. 테이블, 이 테이블은 뒤집어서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세팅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쓰레기들을 버려볼까요? 짠! 맥주 박스! 누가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비어있는 맥주 2병이 들어있습니다. 생쥐! 진짜 밖에서 볼 수 있는 생쥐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걸어볼게요. 이 맥주 박스는 여기 입구쯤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맥주병은 바닥에 나뒹굴어 놓겠습니다. 쓰레기 봉투 정말 많이도 넣었죠? 터져 있네요. 근데 보시면은 누군가가 잡아 뜯은 듯한 모양이에요. 범인을 공개합니다. 구구구구구. <laughs> 보시면은 까마귀가 엄청 살벌하게 생겼어요. 이게 까마귀가 이렇게 무섭게 생긴지 처음 알았어요. 쓰레기 봉투는 여기 소파 앞에다가 버려두고 까마귀도 그 옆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뒤쪽에다가 쓰레기들을 좀 더 버려줄 건데 이 창틀을 여기에다가 버려주려고 합니다. 이제 이 앞마당에도 쓰레기들을 <laughs> 많이 버려줘야 되는데 우선 이 울타리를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은 제대로 설치를 해주고 이쪽은 조금 넘어진 듯한 느낌을 주겠습니다. 폴리탱크, 범인들이 여기다가 휘발유를 채워서 막 불 지를 때 사용을 하죠. <laughs> 이게 왜 여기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폴리탱크를 앞마당에다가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이 폴리탱크하고 같이 들어있는 생쥐예요. 뭔가를 잘 먹었는지 궁뎅이가 토실토실합니다. 이렇게 폴리탱크 앞에다가 넣어주고 철제 쓰레기통, 요거는 이렇게 뚜껑이 붙어 있어요. 열리지 않는 제품이고 까마귀, 뭔가 하늘을 향해 울부짖는 듯한 자세입니다. 파란색 쓰레기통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게 음식 쓰레기통이었나 봐요. 바나나 껍질하고 생선 뼈 그리고 사과가 있네요. <laughs> 되게 살면서 이렇게 더러워 보이는 피규어는 처음입니다. <laughs> 요 생쥐를 여기 음식 쓰레기통 위에 살포시 얹어주겠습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다른 쓰레기들을 넣어줘야 되는데요. <laughs> 오늘 쓰레기라는 말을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파란색 쓰레기통, 요 쓰레기통은 여기 옆에다가 넣어줄게요. 이 쓰레기통의 주인 생쥐입니다. 요 생쥐는 이 안쪽 소파에다가 넣어줄게요. 보이시나요? 이 쥐가 소파 위에 올라가 있는 모습. 신문지! 요즘은 요런 종이 신문지가 별로 없죠. 다들 핸드폰으로 보니까. 이 신문지의 주인 까마귀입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피규어 제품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시크릿 제품이 하나 있어요. 마지막 8번째 제품인데 이 제품을 우리 마리곰들에게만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아기 까마귀와 엄마 까마귀. 민트 색깔을 제가 처음 봅니다. 처음 봐요. 그리고 요 주변을 보시면은 둥지를 옷걸이를 모아서 만든 것 같아요. 요 식빵은 요런 식으로 탈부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여기에다가 드디어 슬라임을 쓸 때가 됐네요. 제가 이 슬라임을 보자마자 이거 딱 쓰레기 국물로 최고인데 <laughs> 빛깔도 그러하고. 짜잔! 오! <laughs> 이상한 소리 난다. 이걸 살짝 걷어내서 투명한 부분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laughs> 왜 이렇게 <laughs> 콧물 같지? <laughs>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청포도 왔다. 애벌레. 요 애벌레를 여기에다가 쇽, 쇽. 아우, 이거 엄청 안 떨어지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들어가, 들어가. 작은 청포도를 하나 더 추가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창문에다가, 아유, 망했다. <laughs> 망했다. 아니, <laughs> 아유, 안 되겠다. 제가 직접 슬라임을 잔뜩 묻혀줬습니다. 다시 이쪽에다가, 여기 위에다가도 하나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쓰레기가 가득한 버려진 폐가 완성입니다.